딸이 생전 처음 경험하는 과도한 공부에
나 <laughs> 잊을 수 없나 봐.
미쳐가고 있습니다.
5분의 쉬는 시간을 그렇게 보내는 거야?
쉬는 시간 단 5분. 심각한 상태입니다.
왜 그래? 미쳤어? 미쳐가?
어떻게 알지?
그래도 수업종이 울리면
이렇게.
수업은 갑니다. 하지만 확실한 건
미쳐갑니다.
지난번 영상에서 다음 이야기 예고편으로 어학원의 하루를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그 영상은 못 올리게 됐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지난 한 달 동안 세부에서 찍은 모든 영상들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. 영상이 다 사라졌습니다. 외장하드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고장난 것도 아니고 제가 실수로 다 치웠습니다. 왜냐고 묻지 마세요. 저도 미쳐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운 좋게 살아남은 짜투리 영상 위에 어학원의 하루 일과는 말로라도 떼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앞에서 본 것처럼 딸은 엄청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
오늘 하루 어땠냐?
진짜 힘들겠죠.
버틸만 해?
뭐 버틸만 해.
버틸만 하지만 버티고 싶지 않아?
학교 가고 싶은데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.
왜?
내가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.
지금
역시 세상에서 제일 편한 언어는 한국어 같아.
쉽질 않느냐.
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안 왔을 거라고도 하네요. 그래도 포기는 안 한다고 합니다. 딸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아빠 된 입장에서도 속이 상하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.
그러면은 한국에 있을 때가 훨씬 좋았어?
말이 통하니까. 근데 뭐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뭐 결과물이 보니까 나는 근데 아직 결과물이 안 보이거든.
어떤 결과물을 원해?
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내가 직접 쿠키도 못 만들지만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내가 쿠키, 크림이랑 밀가루까지 내가 다 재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.
여기서 영어 공부하고 있는데 목표가 케이크 만들기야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 집에 가는 거야.
집에 간다는 게 뭐야?
여기 말고 이 세부의 집으로 가는 거라고. 그만큼이 완전 스페셜하게 해놨다는 거잖아.
여기서 목표는 더 이상 영어를 배울 필요 없이 완벽하게 영어를 할 수 있어서 집을 얻어서 집에서 학교 다니는 게 가온이의 목표다?
응. 어, 응, 힘들 것 같지만. <laughs>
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 걸 보면 기특하기도 하고 한편 짠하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리고 나름 개그로 승화시키려고 하는 모습도 대견하고요. 아침 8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첫 수업이 8시 50분에 시작됩니다. 오전에는 40분 수업, 5분 휴식으로 4타임 수업이 있습니다. 그때 저도 수업을 하는데 저는 40분 수업, 5분 휴식 3타임입니다. 원래 부모님은 2타임인데 전 서비스 개념으로 한 달은 한 타임을 더 주셨어요. 그 서비스라는 말로 주시긴 하셨지만 아마도 제 영어 실력이 너무 형편없어서 그러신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12시 점심을 먹고 딸내미는 1시 5분부터 오후 수업 5타임을 소화합니다. 그런데 이 5타임의 수업 중 딸내미가 너무 힘들어해서 한 타임은 원장님의 권유로 드럼 수업으로 대체했습니다. 드럼을 치고 나면 스트레스가 좀 풀린다고 하네요. 근데 또 진짜 놀라운 건 우리 딸내미가 이 드럼을 빼고 수업을 넣어달라고 했다는 사실입니다. 와, 자기가 학교를 빨리 가고 싶은데 영어가 많이 모자르다고 느껴서 스스로 결정한 겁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와, 참. 그렇게 하고 저녁을 먹고 마지막 한 타임 수업까지 하고 나면 대략 7시 정도에 하루 수업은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. 총 10타임. 딸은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수업을 들어본 경험이 없어서 이 스케줄을 더 힘들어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우리나라에선 보통 선행학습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도 많은데 제 딸은 공부하는 학원은 일주일에 3시간 수학만 해봤어서 공부 습관은 없었다고 봐야 하거든요. 저는 공부는 할 놈이면 하지 말래도 하고 안 할 놈은 해라 해라 해도 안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공부에 대해서는 정말 최소한의 이야기만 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10시간씩 영어 공부를 시키고 있는 이 상황이 제 스스로도 이게 딸한테 좋은 길인가? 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지만, 그래서 이 죄책감을 좀 덜어보기 위해 생각해 놓은 이론은 영어 공부는 공부가 아니라 다른 언어를 습득하는 거야. 이건 분명 우리 딸의 바운더리를 크게 해줄 거다 라는 건데 이건 좀 맞는 말 같지 않나요? 그래서 그런지 딸도 제가 하는 이 말을 듣고 힘들긴 하지만 조금은 이해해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좌우지간 이 어려운 일정을 잘 해주고 있는 딸에게 무조건 응원을 보내줍니다. 여러분들도 응원 댓글을 좀 써주시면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몇 명 보지도 않는 채널인데 딸이 은근히 신경 쓰더라고요. 댓글 달리면 좋아하고.
여기 오늘 올린 영상에 막 삼촌들이랑 이모들이 가온이 힘내라고 댓글도 써던데.
어, 뭐라고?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쨌든 힘내가지고 진짜.
봐주시는 것까지는 진짜 진짜 고마우니까 지금 내가 이 댓글을 받아가지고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내일 일찍 일어나가지고 진짜 일찍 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공부하겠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빠가 가온이한테 세부에 영어 공부하러 가자 그랬잖아.
음,
누군가 또 우리 영상을 보고 어떤 아빠나 엄마가 우리 세부에 공부하러 갈까?
음. <laughs> 아, 표정이 여기 동영상에도 보여줘요.
어? 왜? 세부에 공부하러 갈까?
<laughs> 그거는,
그거 물어보면 세부에 가면 가와산 캐녀닝도 할 수 있고 스노우
아, 그거도 거짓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딱히 이렇게 놀 시간은 딱 하루라고는 생각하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오란 말이야.
오지 마라.
오라고. 나 혼자서 이렇게 겪을 수 없잖아. <laughs> 가지고 같이 죽자.
같이 죽자야, 같이 죽자.
같이 죽자. 아니 근데 만약에 나는 지금 영어 학원을 거의 난 처음 다니는 거잖아. 이 영어 학원을 좀 다녔던 분들이랑 여기 와서도 꽤 재밌을 것 같긴 해요.
가온이 그래도 선생님 말을 알아듣기 때문에.
알아듣지.
원래 못 알아들었잖아.
아니 원래 좀 알아듣긴 했지. 근데 진짜 무슨 단어 연습할 때는 몸으로 표현해주시고 나도 계속 아는 거 있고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특히 레미제라블이나 그런 거 뮤지컬 다 영어잖아.
아, 그런 거 봐가지고 도움이 좀 된 것 같아?
그리고 옛날 나는 그거 더빙으로 봤는데 이제는 아예 그냥 영어로만 틀고 그거를 좀 더 기울여 듣긴 해.
오, 왜 그랬어?
그냥 그때는 그런 의도 하나도 없었고 원본이 그냥 궁금해가지고 틀었는데 이거 근데 꽤 괜찮은 거야.
아, 궁금해서.
그래가지고 계속 원본으로 들었지.
아, 그러니까 영어로 나오면서 영어로 글씨도 나오게?
아니 그것까지는 나 실력이 안 되니까 한국어 자막을 틀어놓고 이걸 들으면서 이게 이 단어도 하고 그때보다도 단어를 많이 한 것 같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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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그랬구나.
그 후로 좀 말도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
근데 또 여기서 아빠 지나가면서 가끔 보면 선생님하고 조금씩 얘기하던데?
응. 응, 예. 그리고 진짜 아빠 말이 약간 맞는 것 같은 게 내가 it's not it's you study no no study Did, yeah 막 이러면서 yes yes I know study <laughs> 이러면 보니까 study가 계속 입에 붙어. good이라던가 야 good good very very good nice 이러다 보니까 그것도 붙어가지고 그냥 여기서도
네, 그렇게 하나둘씩 붙어가겠지, 입에.
근데 학교까지는
음. 학교 가면 학교에서도 급속도로 더 많이 붙는데. 거기는 선생님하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하고 얘기하게 되잖아.
응.
이거 놀고 싶어가지고 필사적으로 듣는 거지. <laughs> 뭐라고?
그래도 여기 가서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난 그리고 배우가 솔직히 꿈이긴 하지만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하니까 뮤지컬을 좋아하는 편이고 위키드나 스쿨 오브 락이나 레미제라블이나 솔직히 영어로 얘기해야 영어로 좀 불러보고 싶거든요. 옛날에는 Marry You도
I think I wanna marry you.
I think I wanna marry you 깍깍깍깍 그냥 marry you를 marry you라고 했고 항상 진짜 이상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발음이 좀 정확해진다 해가지고 저는 여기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무튼 그래갖고 자라 이제.
알겠어. Bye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<laughs>